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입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 우리 두 절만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마가복음은 좀 진도를 천천히 나가고 있어요. 예, 진도를 천천히 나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 자, 우리 오늘 뭐 짧으니까 박선희 집사님이 지금 채팅창 올려주셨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네, 좋습니다. 두 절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 침례를 준 뒤에 요한이 체포되었습니다. 이제 침례 요한의 사역은 막을 내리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시점이 왔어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여러분 당시 그 갈릴리 그리고 이스라엘의 통치자였던 헤롯 왕가는 여러 아들의 복잡한 혈통 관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뭐 아내도 빼앗고 근친상간도 하고요. 죄가 많았어요. 그 중에서 헤롯 대왕의 둘째인 헤롯 안티파스가 가장 심각했습니다. 그 누구도 헤롯 안티파스에게 딴지를 걸지 못했는데 침례 요한이 들이받습니다. 그를 비판하고 책망해요. 그 일 때문에 침례 요한은 잡히고 마침내 헤로디아 공주의 모략으로 말미암아 참수를 당하고 맙니다. 회개의 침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을 열었던 요한은 이제 자기의 사명을 다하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어떻게 보면 요한의 인생은 허무해 보이기도 하죠. 평생 자기 다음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다가 그의 모든 사역의 정점에서 어때요? 갑자기 붙잡혀서 잡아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하나님 나라에서 그 누구보다 큰 자라고 칭함을 받는 삶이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침례 요한의 사역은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던 정치 권세와 또 종교 권력을 대항하여 정면으로 부딪힌 용감하고 정의로운 사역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알리는 삼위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선포를 가져오는 이 침례, 예수님을 향한 침례를 행하는 아주 귀하고 놀라운 사역이었어요. 그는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복되고 영광스러운 역할을 끝까지 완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를 보면요, 목회자나 성도나 제각각 그 역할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요, 어떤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람들 앞에 존경과 명예를 얻는 자리를 허락하시고, 또 어떤 이들에게는 무명의 삶으로 끝까지 아무런 성취도 없이 사는 것 같은 그런 역할을 부여하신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좀 야속하지만 악역을 맡기기도 하시죠. 저는 이러한 역할과 배역에 대한 신비가 우리 인생 가운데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또 역할과 배역이 하나로만 결정되어 있지도 않으니까요. 이러한 역할과 배역의 신비 가운데 우리는 한 사람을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맡기시는 역할은요, 그 사람도 스스로 알 수 없는 배역일 때도 있어요. 심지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 말하는 홈런 타자, 아, 저 사람만 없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들도 나름대로 그 역할을 가지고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예, 그 한 사람 때문에 기도하고 그 한 사람 때문에 사람들이 성숙하게 되는 또 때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모든 사람이 교회 안에서 비슷하게 인격적이고 비슷하게 헌신적이고 비슷하게 신사적이고 비슷하게 따뜻한 그런 교회는요, 사람이 모인 교회가 아니에요. 사람 냄새가 나지 않아요. 로봇들이 모인 교회입니다. 사람의 인생은 너무나도 다양하게 엮이고 섞여 있습니다. 얽히고 설켜 있어요. 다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역할과 배역의 신비가 있기 때문에 각 사람을 그때그때 존중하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을 받기만 하는데도 그 역할이 꼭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죠? 어떤 사람은 끊임없이 사랑을 베푸는 그 역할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한 사람을 사랑하면서 회복하고, 또 교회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으면서 회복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속을 썩이고 어떤 사람은 싸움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그 갈등 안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교회를 세워 가신다는 거예요. 역설과 신비가 온통 우리 인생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침례 요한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세상 기준으로는 한마디로 실패해요. 빈들에서 외치다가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입 바른 소리 했다고 참수형을 당하는, 아주 허무한 인생이죠. 예수님도 사실 비슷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접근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님을 무엇이라 말하냐? 실패자라고 말합니다. 조롱하고 비웃어요. 네가 무슨 왕이냐? 놀려대죠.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세상의 눈으로는 제대로 평가될 수 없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 예수님과 침례 요한의 대열에 들어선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세상에서 우리를 증명해내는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려는 욕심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일을 이루어내고야 말겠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여 내겠어. 여러분, 그런 식으로 복음 증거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역할과 배역을 잘 감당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신비와 역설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내어 맡기기를 바래요. 믿음은 내가 예측하기 어려운 곳으로 나를 보냅니다. 믿음은 내가 준비하고 갈고 닦은 것으로 승부를 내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믿음은요, 실패라고 부를 만한 것들까지도 재료 삼아서 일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이라는 것, 여러분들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침례 요한이 잡히고 나서 예수님은 다시 갈릴리로 가십니다. 갈릴리 고향이죠. 원래 오셨던 갈릴리 나사렛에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받으러 오셨다가 다시 갈릴리로 가세요. 그리고 거기서 공생애를 시작하고 부활 이후에도 가장 먼저 나타나는 곳이 어디입니까? 갈릴리 바닷가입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의 주 무대이자 복음으로 정복해야 할 세상의 축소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것을 복음이라는 말로만 하지 않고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나님의 복음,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나님의 복음. 여러분, 앞서 제가 마가복음 개관을 첫 시간에 할 때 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 표현을 함께 살펴봤죠. 거기서 이 복음은요, 유앙겔리아였어요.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아. 근데 이 표현은요, 로마 황제들이 전기 문학에서 자기 황제들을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을 하거나, 그러니까 황제가 태어나면 복음이다 이렇게 했거나, 아니면 황제가 한 지역에, 식민지나 어떤 다스리는 지역에 칙령을 보내는 것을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기쁜 소식 이렇게 하면서 황제의 칙령을 기쁜 소식이라고 했어요. 왜 그럴까요? 황제는 새로운 식민지가 생기면 그 영토에 칙령을 내려서 세금을 거둡니다. 또는 도로를 건설해요. 자, 세금을 거두면 누구에게 좋은 일입니까? 로마인들에게 기쁜 소식이죠. 그러니까 이 칙령이 기쁜 소식인 겁니다. 또한 도로를 건설한다는 것은 그 나라가 확장되고 부강해진다는 뜻이었죠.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는 어떻습니까? 황제의 칙령과 더불어서, 이 기쁜 소식과 더불어서 계속해서 확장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로마의 평화는요, 그들의 막강한 군사력과 정치력을 통해서 세상 모든 나라에 군림하겠다라는 포부를 담고 있는 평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좀 진정한 의미로서의 평화가 아니라 군사적, 정치적 평화였습니다.
그들은 전 세계의 로마화를 복음의 전파다, 황제 칙령의 전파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지금 마가가 사용하는 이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표현은 아주 불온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책이에요. 마가복음은요. 당시 정치나 종교 권력들을 향해서 아주 갖다가 받아버리는 책입니다. 황제의 칙령, 황제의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칭하고 예수가 전하는 이 하나님의 복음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팍스 로마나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 진정한 하나님의 통치를 가지고 온다고 외치고 있는 것이니까요. 자, 이제 예수님은 침례 요한의 바통을, 사역의 바통을 이어받습니다. 때가 찼다 이렇게 외치고 계세요. 여러분, 이때, 이 때라는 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카이로스, 크로노스가 아니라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이 이제 찼다라는 의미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 왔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그 일이 시작되었다. 이런 의미로 때가 찼다, 때가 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15절에 보니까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여러분, 때가 차서 이제 임하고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예요. 여러분, 이 선포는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 나라는 식민지였어요. 억압과 폭정을 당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영역까지 전부 다 로마의 지배를 받았죠. 권력에 기생했던 소수의 권세가들, 종교 권력자들을 제외한 모든 백성들이 신음했습니다. 이들 안에는 약속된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간절했어요. 자, 또한 넓게 보면 성경은 지금 말라기 선지자를 끝으로 400년이라는 계시의 공백을 두고 있죠. 이스라엘은 야훼 하나님, 이 말씀 신앙에서 엄밀히 말하면 멀어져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계시하시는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그들은 여전히 포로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 앗수르, 페르시아, 헬라 제국을 거쳐서 이제 로마 제국으로 그들의 주인, 그들의 지배자만 바뀌고 있는 형국이죠. 그 와중에 이 토라, 그들이 가지고 있던 토라, 율법 경전은요, 말 그대로 율법 경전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종교는 모든 방면으로 타락해 있었고 성전 안에서 매매가 이루어지며, 제사장들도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일에만 혈안이 돼 있었어요.
자, 상황이 나아졌습니까? 어때요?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모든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죽으신 다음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상황이 나아졌습니까? 아니요. 마가복음이 쓰여질 당시 유대 전쟁이 발발했고 또 예루살렘의 함락이 코앞에 있던 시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치공학적으로는 훨씬 더 안 좋아진 상황이에요. 또한 로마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의 씨를 말리기 위해서 그들을 모조리 잡아들이고 박해하던 아주 환란의 시기라는 것이에요. 상황은 더욱 나빠졌습니다. 그런데도 마가는 지금 오늘 여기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자, 여러분, 마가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들고 오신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의 정치적인 구원이나 경제적인 구원이나 이스라엘 나라의 독립과 회복과 같은 표면적인 것이 아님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외치죠. 여러분, 그렇다면 회개가 무엇입니까? 여기서 이 회개는 우리가 어떤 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뉘우치는 그런 뭐 도덕적인 윤리적인 회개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저 이거 잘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거 실수했네요. 이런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회개는 컨버전, 돌이키는 것을 말해요. 완전히 180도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360도 완전히 변화되라고. 360도는 원점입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되고요. 180도. 원래 가던 길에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 180도로 바뀌는 것을 말해요. 엄밀히 말하면 소속이 바뀌는 일이고, 본래 자기를 다스리던 왕을 떠나서 한 신하가 다른 왕, 다른 나라로 지금 전향하는 것을 지금 이 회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선포하신 복음은 새로운 나라의 백성이 되라는 요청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그리고 새로운 소속, 새로운 존재로 살아간다, 이 개념이 잘 잡혀 있지 않으면요, 복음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전히 내가 사고하고 있는 틀, 내가 살아오고 그 다음에 살고 있는 모든 배경과 환경, 내가 속한 곳, 여기 이 세상이라고 생각하는 지금 내가 적을 두고 있는 이 상태에서 어때요? 예수님을 그냥 여러 종교 중에 하나로 선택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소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이에요. 교회는 하나의 내가 가야 할 학교도 가고 직장도 가고 교회도 가는 이런 곳이지 하나님 나라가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전진기관이 아닙니다. 그 상태에서 교회를 바라보고 그 상태에서 예수 믿는 신앙을 바라보면 백날 해봐야 가랑이가 찢어질 뿐입니다. 이걸 뭐라고 설명드릴까요? 여러분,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뭐 이런 표현 한번 들어보셨죠? 해병대 나오신 분들이 죽을 때까지 어때요? 뭐 해병 몇 기다 그러면 기수 따지면서 경례를 붙이는 것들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동네에 여러분 컨테이너 박스 하나 있고 빨간색으로 해병대 전우회 이렇게 써 있는 거 보셨죠? 순찰 돌고 막 노인들이, 할아버지들이 막 해병대 모자 쓰고 다니고 군복 입고 다니는 그런 분들, 예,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이거 좋게 말하면 전우애인데요. 나쁘게 말하면요, 거기서 헤어나오지를 못하시는 거죠. 예. 여러분, 저 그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어때요? 거기에 깊이 함몰되어 있고 그 세상에 깊이 들어가면요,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그 어떤 정체성이나 역할보다 해병대 나오신 분들은 해병의 정체성이 강력하다는 거예요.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예. 그런데 여러분 보시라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가, 하나님 나라의 소속으로 살아가는가, 이걸 돌아보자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 잘 헤어나옵니다. 예수 믿는 신앙에서 너무 잘 헤어나와요. 저는 좀 세게 오늘 말하고 싶어요. 저 오늘 생일이니까 봐주세요. <laughs> 네. 저는 기독교인들이 너무 엄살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엄살을 많이 떨어요. 세상살이가 너무 힘들대요. 여러분, 세상살이는 우리만 힘든 게 아니라 안 믿는 사람도 힘듭니다. 근데 왜 유독 예수 믿으면서 힘들어졌다고 생각하시냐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오는 고난이 마치 내게 일어나면 안 되는 일처럼 생각하면서 아주 경기를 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소속을 분명히 하십시오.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시길 바래요. 내가 만약에 소속과 정체성이 약하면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나름대로 하나님 나라가 도대체 뭐고 그 백성으로 사는 삶이 무엇인지를 파고들어 보시라는 거예요. 예, 그런 거 전혀 하지 않고 정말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큼 자기 신앙에 관심도 없고 공부 안 하는 족속들이 없어요. 왜 예수를 믿는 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액세서리가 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왜 아직도 소속과 정체성의 문제를 끝내지 못해서 우왕좌왕하면서 내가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인지 하나님 나라 백성인지 분간을 못하십니까? 여러분, 침례 요한이 대단한 사람이고 능력이 출중해서 권력자들과 맞붙어 싸우고 참수를 당한 걸까요?
아닙니다. 그가 발견한 하나님, 그가 보았던 예수님, 그가 기다렸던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나라보다 훨씬 더 대단한 곳이었기 때문에 그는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것처럼 그렇게 당당하고 멋지게 자기의 정체성과 소속대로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발견한 진리를 결코 약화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더 진지하고 깊이 고민하시길 바래요. 내가 정말로 주님을 믿는 건지, 내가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백성인지, 내가 완전히 전향을 했는지, 그래서 복음을 믿는 사람인지 세상을 믿는 사람인지, 그것부터 정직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회색지대에 머무르면서 인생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 제가 예수님을 처음 믿는 초신자들에게 꼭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교회 보면 최근에 보면 예수님 안 믿다가 그 아내를 따라서 남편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초신자들이 꽤 많습니다. 이분들에게 제가 꼭 상담할 때 얘기를 해요. 절대 절대 쉽게 설득당하지 말라고. 이거 그렇게 간단한 문제 아니라고. 양보하지 마세요. 그냥 쉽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지 마세요 라고. 인생이 걸리고 앞으로의 모든 삶의 방향이 지금 완전히 뒤집힐 수도 있는 얘기라고 이렇게 긴장을 줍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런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부터 시작되는 마가가 전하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안전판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엎어놓게 될 수 있게 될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 그걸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 때문에 여러분들의 머리에 지진이 나고 여러분들이 믿을 복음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속이 다 뒤집혀 버리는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떻게 쓸까요? 자, 오늘 기도 제목에 보면 한 가지 잡아서 쓰겠습니다. 두 번째, 나의 소속과 정체성을 분명하게 결정하게 하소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제목대로 나의 소속과 정체성을 분명하게 결정하게 하소서. 이렇게 타이핑 쳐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나의 소속과 정체성을 분명하게 결정하게 하소서. 여러분, 믿음은 어떤 부분은 구원이 일어나는 부분에 있어서는 수동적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그러나 우리의 결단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칼을 들고 포피를 매는 할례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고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해서 우리가 그 소속과 정체성을 분명히 결정하고 거기서 오는 모든 것들을 비용 계산하고 감수하는 것은 우리 몫입니다. 예. 믿음이 우리를 그렇게 이끌고 가리라 믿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어진 역할과 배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네, 좋습니다. 여러분, 그 역할과 배역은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예, 주님께서 주시는 역할과 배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죠. 두 번째, 나의 소속과 정체성을 분명하게 결정하게 하소서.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 제가 오늘 이 시간이 부족해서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다는 게 뭐냐라는 부분을 뭐 강의를 할 수는 없었지만 앞으로 마가복음에서 계속 다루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세 번째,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여 회개하고 복음을 믿게 하소서. 전향하세요, 여러분. 전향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종교적 모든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로 여러분 전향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전향하여 복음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이 새벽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